오늘 신나게 올라오더라고. 농협 사태 지금 심각해갖고. 웃긴 거 얘기해 드릴까요? <laughs> 지금까지 제가 논문도 쓰고 Basel III 경기대응 완충자본제도 뭐 이런 거에서 논문도 쓰고 가상금리 때문에 영끌도 이번 최악의 지옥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질문들이 없어요. 영끌들이. 이 지옥이 언제 끝나냐. 책도 쓰고 그랬지만, 근데 지금 기준금리가 내려가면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내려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속 지금 교수님들하고 떠들고 계시는데, 전문가하고. 헛소리죠. 근데 와서 이제는 나중에 금리가 떨어지면 와서 욕을 할까 미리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증인이 돼주십시오. 기준금리, 그러니까 실제로 금리 혜택 영향을 보는 추정은 제가 볼 때 2년에서 2년 반 이후에 혜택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경기대응 완충 자본 제도가 끝나야지 네 가상금리 안 내린다는 거죠. 2년 반 동안. 그러니까 2년에서 2년 반 동안 들어가는 건데 언제부터 들어가냐? 5월 달부터 들어갔습니다. 5월 1일부터 들어갔어요. 올해. 그러니까 내년, 내후년까지는 지옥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때, 그러니까 말씀을 드리는데 계속 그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몇 년 동안 이 사태가 있을 거라고 저는 지금 시작되는 사태들을 다 말씀을 드렸고 지금 그대로 나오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제가 유일합니다. 아마 다들 여기 있는 분들이 증인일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정확하게 이 사태가 있을 거라고 말씀드린 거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 기간 동안 심리적으로 영끌, 여기 방송 듣는 영끌족 분들도 계실 거니까 말씀을 드린 거야. 앞으로 최하 2년은 더 버텨야 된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체감하려면. 지금 우리 교수님도 다 나오시고 전문 나와서 전혀 엉뚱한 소리 하잖아요. 기준금리가 내리면은 뭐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내릴 거다. 제가 그랬잖아요. 가상금리 때문에 오히려 올라간다. 초기에. 계속 몇 년 동안 떠들었잖아요. 이번에 600만 명 금융 노예들 중에 100만 가구 가까이가 파산한다. 몇만 가구, 100만 가구. 극빈층으로 전락하는 겁니다. 앞으로 2년 정도 버티셔야지 금리가 급격하게 내립니다. 2년 이상만 버티시면은 희망이 보인다는 거예요. 영끌족한테. 100만 가구가 그간에 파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2년 반 동안에 극빈층으로 전락하던가 파산, 신용불량자, 주민등록 말소의 삶, 가정불화 겪을 나락으로 갈 가구가 100만 가구예요. 오셔갖고 계속 얘기한, 저는 진실을 계속 이야기해 왔습니다. 근데 여기 와서 이제는 나중에 되면 거봐 금리 내렸다. 저는 미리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 시스템이라고 그냥. 그래서 나쁠 때는 정말 최악이고 그걸 견뎌내면, 그러니까 제가 어려운 시기를 겪어보면 그 기간 언제 끝나는지 그 기간을 모르고 그냥 그 안에 있으면 그게 하루하루가 숨쉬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확 내려가요. 확. 얼마 견뎌? 2년. 근데 이 내용을 모르면 2년을 기다리면 확 내려가는, 체감할 때 확 내려가는데 그 안에 죽을 것 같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이거 기간을 모르면 영원히 이게 지속된다. 인생 내내. 그래서 비관하고 끝장이 나는 거예요. 지금부터. 그러니까 이때 망하면 못 일어나는 겁니다. 버티셔야 됩니다. 앞으로 2년 동안 버티셔야 돼요. 알아야, 시간을 알아야 참. 그래서 이 방송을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도 2년 정도만 버티면 금리가 확 내려간다는 이야기 지금 처음 하는 거예요. 아무도 이야기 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은 2년에서 2년 반 정도로 하는데 앞으로 2년이다. 보통. 그리고 여러분들은 2년 후에 뭐 하면 되지? 여러분, 이 사람들은 탈출하면 그때부터 조금씩 상황이 나아지는 거고, 여러분들 2년 후에 뭐 하면 되지? 자산을 싸게 헐값에 주스면 되는 겁니다. 제가 보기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공부를 2년 동안 하고 2년 후부터 다 망한 거 이제 헐값에 주스면 되는 거예요. 왜 2년 후냐? 지금 감정가가 너무 높아요. 감정가가 너무 높고, 네, 이게 감정가도 많이 떨어져야 되고 모든 게 다 제자리로 돌아온 상태에서 가격이 헐값이 돼야 됩니다. 그때는 물건이 넘쳐나. 아무도 이 2년 동안 이 생지옥 2년을 겪은 다음에 부동산을 취득하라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거야. 그때 구매하셔야 됩니다. 법사가가 내려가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여기 듣는 영끌들은 2년을 견뎌야 되고, 여러분들은 2년 후부터 최대한 현금을 확보한 다음에 사냥을 하셔야 됩니다. 신용하고 현금 자산을 늘려야 되는 거죠. 은행이고 뭐간에 지금 자기 코가 지금 석자고 막 이제부터 2년 동안 2년 못 견딘 금융기관은 어떻게 되지? 내년에 더 올라간다니까? 내년에 금리 떨어지면 뭐 기준금 떨어. 에이씨, Basel 3라고, Basel 3라고 내가 계속 해. Basel 3라고. 정상화되려면 2년 후에 감정가가 싸져야 돼요. 2년 후에 이걸 못 견딘 금융기관들은 어떻게 되지? 부도나는 겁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수협 농협 사태 지금 터진 거 봤죠? 오늘 일요일날 쏟아져 나왔어. 쏟아져. 내일부터는 김정은 얘기밖에 안 합니다. 오늘 뉴스 쏟아져 났어요, 지금. 그래서 앞으로 2년 지옥을 견뎌야 된다. 그 기간을 아는 거하고 모르는 거하고 어마어마한 차이입니다. 남들은 평생을 그 지옥에 사는 줄 알아요. 아니에요. 2년만 견디시면 됩니다. 이제 매물만 쌓이고 다 경매 매각 되는 거야. 난리가 아니지. 다 망한대. 20대 연체율이요. 20대 연체율이 4% 됐습니다. 4%. 이거 최하 더블 갑니다. 그럼 금융권, 카드사 이런 다 망하는 거예요. 난리 나는 거 이제 시작된 건데, 보시다시피 스트레스 DSR, 내가 Basel III 경기대응 완충자본제도 하면 이거 그대로 하는 거다. 계속 말씀드렸고 논문도 썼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상황 되는 건데 지금 <laughs> 뉴스가 나왔어요. 농협 뉴스가 나왔습니다. 상황이 90% 이상이 부동산 담보대출, 농협하고 하나로 유통 다 지금 적자, 연체 거의 폭망. 지금 2년 사이에 적자 농협 1000% 폭발했어요. 1000%. 세 곳에서 35곳. 좀 있으면 이거 5배 합니다. 150군데 할 거. 130에 150군데 할 거야, 이제는. 농협만. 지금 수협은 거의 3분의 1가 폭파야. 뉴스 나온 거 보면 알겠지만. 내가 농협 수협 사태 터질 거라. 저건 다 대책이 없어. 왜? 농협 한 군데만 지역 농협 대출 잔액은 350조. 그중 96%가 부동산 관련 대출. 지금 연체율 4%까지 0.8%에 지금 4%. 조만간에 10%대입니다. 연체가 얼마? 4%. 여러분 350조에 10조, 10%면 35조 그냥입니다. 다 단위 농협이죠. 수협하고는 100조 그냥 연체 100조 나오는 거예요, 우리나라. 연체 100조면 어떻게 되는데? 연체 100조면은 사실상 자본금이 없으니까 다 부도지. 뭐라고? 다 부도. 제2금융권 원래는 싹 부도. 단위 농협 하지 말라고 내가 어떻게, 그러니까 줘요. 근데 나중에 재수가 없으면 이게 나중에 이제는 터지는 데는 이게 일본 사례가 이번에 무서운 게 뭐냐. 이번에 일본이나 이거 이제 이거 사태 터지면 나중에 생명보험사 사태 터져요. 생보사 사태가 내가 볼 때 한 5년 정도 후에 저번에 한번 돌았는데 저번에 원래 터졌었네. 생보사 사태가 한 5년이나 6년 후에 터져. 이제부터 계속 터질 건데 일본에서도 이런 사태가 98년도에 터졌었습니다. 똑같이. 우리하고 똑같아. 다를 것 같이 똑같은 일 터지고 있는 거야. 일본에서도 98년에. 그때 어떻게 했냐? 11년 후에 지급해줬습니다. 뭐만? 원금만. 그러니까 그 말씀을 하시는 게 좋아요. 뭐 5천만 원 보장 국가에서. 그러니까 언제 주는지 정확하게 날짜가 없다고. 보험사까지. 일부 보험사는 지금 지급보증 신용장만 주고 안 준 경우도 있어요. 보험사가 정상화되면 돈을 주겠다는데 보험사가 그 헐값에 매각돼갖고 못 줬어. 보험 계약자들한테. 농협마다 다르. 왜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새마을금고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 주지. 제가 그 얘기했잖아요. 여기 와갖고 이상한 소리를 해요. 그러니까 사람 수준은 언젠가 주지. 누가 될지는 몰라. 그게 재수 없으면 네가 된다는 거야. 제 말은 여기 와서 괜찮아요. 그래, 니네 집 다 맡겨놓으라고 그러잖아. 그 도망갔잖아, 그때. 그 일 이후에 그 인간 도망갔잖아. 11년 후에 줬어. 11년 후에. 신용협동조합 비슷해. 우리하고 똑같아, 일본하고. 아니, 부실이 계속 터지니까 국가도. 나중에 나라가 개인들 예금 갖고 지금 채권 발행하고 그랬어. 일본 30년 버틸 때. 일본 저축한 거. 일본이 이거 한번 겪은 다음에 애새끼들이 맛이 간 다음에 어떻게 됐냐? 극도의 소비 위축하고 몸 안에? 여러분 이번에 이번 사태 겪으면 무슨 일 벌어질 것 같아?
첫 번째 무슨 일? 극도의 서민 소비 격감이 일어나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50만 원을 타던 100만 원을 타던 200만 원을 타던 무슨 일 벌어져? 다 저축해. 안 믿기지 지금까지. 이제부터는. 돈을 지금까지는 저축이라는 게 없잖아. 우리나라 저축 없지? <laughs> 우리나라 저축 없지? 이제 일본 꼬라지 나는 거야. 돈만 벌면 살기 위해서 저축해. 살기 위해서 저축을 해. 왜? 고물가라. 그러니까 이게 디플레로 가서 물건값이 확 떨어질 때도 있어도 이 충격에서 벗어나지를 못해. 소비 위축에 위축되고 그 다음에 돈만 벌면은 그냥 안 쓰고 그냥 저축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고소득층 자산 거품에 취해서 미쳤던 세상이에요. 4채 5채. 나 올해 2억 올랐대 5억 올랐대. 과시소비하고 인스타에다가 고소득층. 아, 나 교수야. 씨발라 나 누구야. 나 대기업 다녀. 과시소비 종말이지. 이번에 어떻게 돼? 대부분 잘립니다. 고연봉자들. 다 나가야. 나 다나가 사태 있을 거라 그랬지? 추석 끝나네. 맞지? 삼성이 30% 자른대. <laughs> 어? 뒤진 거야, 니네. 안 잘리면 월급 30%, 30에서 50% 감원이야. 왜? 그게 없으니까. <laughs> 뭐가 없으니까? 성과급이 없어, 앞으로 2년 동안. 다나가 사태 맞지? 뭐가 없어? 성과급이 없어. 월급 1,000만 원 됐던 800만 원, 1,000만 원. 성과급이 30%, 50%였어. 그 성과급이 없는 거야, 이제. 뒤진 거야. 우리나라 대기업 월급 생각보다 많이 안 줘. 대부분 뭐야? 성과급 상여금이었어요. 내수 죽는 거야. 새로운 일도 없고 한 2년 동안 30% 구조조정이고. 안 잘리면 그냥 빈곤층이야. 4대 은행 다음 주부터 금리 인상한대, 영끌들. 내가 Basel III 저주라 그랬지. 내가 이거 정확하게 예상했지. 몇 년 동안 이 지랄 하는데 2년 반. 지금 6개월 갔어. 2년 남았어. 내가 이거 얘기했잖아. Basel III 이거 내가 책 쓰고 그랬잖아. 이거 deleveraging. 내가 뭐라 그랬어. 2년 반이라. 내 논문도 썼지 작년에. 금융사 압박기. 얘네 그냥 배당 장치하는 거야. 씨발 4대 은행만 DSIB만 뭐해? 배당 장치하는 거야. 내가 그때 금융사 그 채권이나 주식 산 사람, 특히 주식 산 사람들은 15%야. 씨발 15%. 그러니까 영끌하지 말고 은행 주식을 샀어야 돼요. 3억에 4천, 5억이면 7천 되지. 영끌들이 여기 금융 주식 사신 분들, 싸게 산 분들 인생을 갖다 팔자를 고친 거예요. 사채이자야. <laughs> 배당이 사채이자야. 얼마나 좋은 노예들이에요. 쟤네 40년 동안 죽을 때까지 영끌인데 웃긴 게 한번 빚쟁이 되면 그 자식 새끼들도 계속 빚쟁이야. 알지?
아빠가 돈 없으면 항상 우리 어렵게 살고 은행에 돈 빌려 이자 갚는 거라고 뇌 세뇌가 된다니까. 그 자식 새끼들까지. 이번에 기업은행 한번 노려봐야 돼. 씨발. 국가가 지금 위기야. 기업은행 반토막 나면 난 들어간다. <laughs> 나도 들어가고 싶어. 이번에 또 바짝 조여갖고 내가 볼 때 배당률 45%도 찍을 것 같아. 기업은행 내가 볼 때. 지금 중앙정부 재정 파탄이야.